병신이 아야 임마. 가 썩어나 저라 임마. 모덜 산 새끼 쥐브라 같은 새끼가 니 감히 다 걸어던지 임마. 니가 누군데 임마. 내 집어진서 짱비를 하지 마라 개새끼. 맨상을 쳐놔 이 새끼가. 어? 맥체산 새끼가 빨래망치 갖고 니 공기를 찍어놔라 임마. 까불지 마라. 니가 누구를 찾든지 말든지 니 알아서 해라 임마. 얼빠난 새끼 거렁배 같은 새끼가. 니 무슨게 똥대에 있다고서 누구를 찾아가 임마. 발리청 가 개새끼. 발리청 너네 집이야 임마. 발리청 보안이 없니 임마. 할 수 있는 게 엄청하고 니 마누라 찾으라 개새끼 씨발. 니 같은 머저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임마. 썩어져라 임마. 살아서 뭐하니. 내 주보를 보면서 아직이 그저 그저 왕회만 해. 내한테 일절 한 푼 쏘는 걸 못 봤다고. 병신같은 라회다 썩어져라 임마. 머저리 같은 새끼 병신 같은 새끼 내 너를 오랫동안 지켜봤다니. 니 무슨 똥떼이니 임마. 꺼렁배 같은 새끼가. 내 주버지도 쩍하면 왕회나고 나를 씹고 존재감만 탔고 따그들하고 걸고 들고 짖는 개는 물지도 않는다 임마. 연길이고 나발이고 상관없는데 병신은 영원히 병신이야. 야, 니 똥떼에서 니 남자들 뭐 우리 그 현실에서 야 현피보다 임마. 어? 니 죽고 내 죽고 같이 죽자 임마. 할 수 있니? 그냥 불알, 불알지고 자라 임마. 개소리 치지 말고. 아, 여러분들 내보다 센 사람 나오라 와. 니 내하고 니 내보다 세, 세다면 니 나오라. 야, 맥주병 살고 대가리 깔래기 하게? 어? 니 유리잔 씹어 먹어봤니? 우리 벽돌장하고 기토 칠래기 하게? 어? 니 자신 있으면 니가 내 우리 자해할래기 하자. 삼 층에서 때리기 하게 임마. 누구 나를 나를 터치하면 난 그 사람하고 저 막말을 해도 내 정말 죽일래기 한다고. 내 다시 한번 말할게. 그때 그 뭔가 그, 그때 그 그때 누구가 그때 그때 누구가 이 자식아 막 내한테 달아 달아와갖고 그래. 아, 아 이렇게 차, 차놓을 때 나는 나는 그 사람이 내한테 아 내한테 모르고 나는 내한테 사과하는 거 했다고.
개새끼야.
니나 차다 차종 차라.
개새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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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보세? 개새끼야. 어, 썩어지게? 개새끼야. 어? 야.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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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어디야? 개새끼야. 신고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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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내 너를 욕해. 어? 조그만 새끼야.